뭐 항상 말했듯이 생활 패턴이 너무 이상해가지고. 아니 멜론 맨날 그 자동 로그인 해주니까 비밀번호를 까먹어버렸네. 그래서 유튜브 뮤직으로, 유튜브 뮤직 어떻게 쓰는 거지? 대충 그냥 유튜브에 노래 검색해서 듣고 있음. 유튜브 노래 치니까 메이플 브금도 있네? 요거나 들을까? 하이 랭커드 이거 고문 버튼인데 <laughs> 잘못 걸리면 끔찍한데요 이거. 아니 그리고 내가 뭔 나 친분 친분도 없는 알지도 못하는 방에 가가지고 막 같이 할 사람 구하는데 병식씨 데려오죠 막. <laughs> 채팅창에 너무 많어. 근데 내 생각에는 그거 내 채팅 내 방송 보는 사람이 아니라 아무래도 이 <laughs> 파카랑 엮여가지고 나를 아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막 <laughs> 병식씨 데려오죠. 어.
랭커드 튼 합류 안함, 템 뺏어먹음 탈출함, 조합 안 맞춰줌 리을이.
쪽팔려. 어. 물론 내 방 시청자는 아닌 것 같긴 함. 섞여 있을 순 있어도. <clears throat> 어우, 버니스 숨막히네. 험악한 인상이긴 해요. 어, 갑자기 랭커드에서 나타난 버니스 살짝 닿지 마려운 관상이긴 해.
난
삼 년 동안 이 게임을 묵묵하게 지켜준 병식씨를 리스펙해주는 게 아닐까요? 이터널 리턴의 아이돌.
나도 근데 조합 보고 고른 거예요. 일단 엘레나 없었으면 안 골랐음. 탱 없으면 절대 안 해. 뚜벅이 원딜.
끝내 사냥을 시작하지.
공연 축하해 병식씨.
그래, 뭔 대통령이요. 적당히 아이돌 정도로 하자.
다다른
나도 모르는 사이에 대통령이 돼 있어.
도망칠 생각 마라.
뭔데, 언제 당선됐는데.
적어도 망가지진 않겠어.
이번 유튜브 제목 아이돌 병식씨, 호신호 병식씨 등등.
기억해. 지나가지.
응, 아니야.
나가.
담배 피고 있는데 괜히 시비 걸어서 죽.
사냥을 시작.
아니 이게 왜 박혀. 말이 안 되는 거잖아.
끝이 끝났. 도망쳐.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으면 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
도망쳐.
정신이 나갔나 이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뭐야 이 맛있는 것들. 아 진짜 맛있는 건 아야가 빼갔네. 아니 얘들 손이 이상하게 빠르다니까.
오지 마라.
날먹이다. 아니네.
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
어? 맞네.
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아니 뭐, 뭐가 이렇게 빨라? 아야 이 녀석 심상치 않은데?
알파가 나타났어.
아니 나 이거 압수당하겠는데 오늘 가차템?
희망봉이란 곳이
빠른데?
말해.
이거는 엘레나 주고.
어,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 볼래?
저거까지 이거 아야나 버니스가 먹으면은 섭섭하지. 미슬일은 탱커 줘야죠.
어, 특별한 재료잖아.
어? 랭코드는 이 집은 사람이 임자야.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 볼래?
수고요. 그리고 원딜은 먹어도 됨. 나 진짜 농담 안 치고 근딜이었으면은 양보하는데 원딜은 이게 맞아.
사냥은
효율
과부가 아닌 이상
특수 재료를 얻었네.
손버릇이요? 아주 안 좋아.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장난친 거지? 원딜은 근데 진짜로 템 욕심 좀 있, 있는 게 맞는 듯?
군요.
그리고 효율도 좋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니 뭐 나보고 뭐 쓰냐길래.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아야 이 녀석 봐라. 이거 나, 그냥 뭐 날먹 마인드 기가 막힌데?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마음에 들어.
그중 하나를 알...
레이더 없는 거 보자마자 바로 뛰어가네. 근데 이 게임이 진짜 스쿼드가 진짜 무서운 점, 이렇게 막 정말 무난하고 잘 컸는데 한순간에 게임 끝나요.
준비되어 있는 법.
좀 아플 거예요?
유키 너 미쳤어?
부드럽고 날
총 먹고 싶어?
쫓아가겠다. 도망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좀 아플 거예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노플인데.
거예요?
영.
좀 알겠어? 도망쳐 보시죠.
사망한 아군은 키오스크에서 살릴 수 있어. 움직여.
사망했습니다.
아 죽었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위클 버프가 막금구가 되면 끝날 거예요. 근데 아직은 남아있기 때문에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어, 세 명, 세 명, 한 명 남은 것 같은데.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아니, 도망치는 거 아니야.
물건을
당신도 다쳐요.
야, 왜 위클 있을 때 박았어? 좀만 천천히 하지.
아직 짐승들이 남아있어.
깨비. 치명타가 없으니까 은근 후반 가면 약하네. <clears throat> 엄청 잘 컸는데. 어? 방금 걔 아니야? 아니 나 그리고 몰랐는데 님들 여기서 F 누르면은 이거 보이는 거 알고 계셨음? 이거 볼 수 있더라? F키를 누르면 이게 보이더라고.
오늘은 잠깐 책을 덮고 나.
별로 버니스 하고 싶진 않네. 이게 아야에서 헤이지로 바뀌었을 뿐인데 뭔가 버니스 하기 싫어졌어.
라라라라.
엘레나가 좀 말렸네? 누가 따라왔나봐.
선물할 겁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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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자. 우리 팀이잖아. 혼자 살 수 있는데 저 이렘 따라오는 거 보니까 계속 따라올 것 같아. 킬 먹자.
자기 곧 잊지 못할 추억이
아, 너무 훌륭하고, 어,
계속 찾아갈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냥 <laughs> 싹수가 보였어. 그냥. 어, 이렘이 여기서 따라오는 거 보고 쟤는 끝까지 올래라는 게 느껴졌어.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어디로 쉬어야겠어요.
자, 제 차례예요.
그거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여기?
저 어디에 오셨어요?
말해요. 제 앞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아, 임마도 혼자 같은데?
저 시간이에요. 갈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필요 없어요.
어, 나 원래 틴달 가는데. 아니, 아니.
하지만 내 친구가 있으면 좋았겠어요.
안녕?
평화를 담아 진짜를 보여주지. 서두를 필요 없어요. 잠시 그냥 갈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돈 써, 돈 진짜 써야 되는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 이번, 이번 가차템들 다 고르고 돈 써야 돼.
지나갈 순 없어요.
이거 돈 너무 안 써서 템이 안 늘어났어.
수압이 낮아.
내 시작.
어, 돈 쓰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 우리 팀.
같아요.
아니, 뭔가 이상한데? 아니, 새벽에 할 때 악귀들이었는데 얘들 변이곰 잡다가 지금 도망, 죽고 막 도망친 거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아니, 나 플래티넘에서 스쿼드 병 느꼈는데? 나 이거 니-, 당연히 플래티넘에서 막 추천 안 하겠지만 이 턴은 스쿼드 이터 생각보다 쉽지 않겠구나 생각했는데 이건 안 싸우는 게 좋을 듯?
이런 곳에서 바라보는 바다는 정말 아름답겠죠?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제 생각에는 일로 뜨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서운 이야기를 즐겨 읽는 편은 아니에요.
사람이 좀 많아서.
이런 연못에 비가 오면
이쪽 시야 보면서.
찬 건 싫어하나?
운치 있을 것 같아요.
물이 부족해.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수압이 낮아.
어이, 아픈데?
서두를 필요 없어요.
이제 한번 해볼까?
엠마 상대로 따라간다? 예, 쉽지 않거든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무기 교체.
예, 일로, 일로 가자.
물이 부족해.
어, 이거 시야도 없고.
좋아하나? 수압이 낮아.
연한 보이세요?
놓치지 않아.
돈을 만드는 곳인가 봐요.
수압이 낮아. 물놀이는 좋아하나?
아니, 못 썼네 이거를? 아니, 이 나갔으면은 진지하게 할만했는데.
다시 실험에 참가할
아니, 아티팩트는 똑같아. 써도 죽어. 진짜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E로 흡혈하고 W로 버틴 다음에 아티팩트 써야지 됨.
좋아하나?
다들 잘
E가 나가다가 죽었어요.
수압이 낮아.
여기도 사람 있고. 인생 망했다고 봐야.
아름다운 선물이라
그래, 너, 너, 너 그냥 일로 가라. 에, 안 되네.
정신 차렸나?
아니야, 어쩔 수 없다.
말 그대로.
아니, 근데 님들 그거 암? 나 되게 컴퓨터 사양에 비해서 막 끊긴다는 말 많이 하고 막 메이플 하다가도 끊기고 막 그런다 했잖아요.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나 인터넷을 백 메가 쓰고 있었어. 지금도 백 메가임. 그 기가 인터넷인데 랜선이 백 메가밖에 지원을 안 하는 랜선 쓰고 있어서 돈은 돈대로 내고. 아니, 저번에 기사 형이 원일이 형이 왔을 때 허브만 사면 된다 그랬는데
이거 쓸 순 있겠지? 어딜 가야 쓰이겠지.
이건 쓸 수 있겠어.
네, 랜선 시켰는데 제가 쿠팡에서 대충 시켜가지고 일 미터짜리 랜선 시켜가지고 너, 좀 짧더라.
봐봐.
그래서 반품시키고 다시 시켰음.
거짓말이야.
어, 보고 싶지 않아.
생나는 유키 줄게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난 게 보여.
유키. 이거 진짜 레바테인 차이는 너무 커가지고 유키 너 해라.
어서 가보자. 되었어.
지나가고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내가 또 양손검 캐를 하니까 아는 거지.
지금
발화는 인정이지.
버리고 싶지 않았는데.
음, 라이너 가시고.
이렇게 빨리 생자가 정해질지 몰랐어.
템 아무도 안 받네?
항상 기대 이상인걸?
어, 내가 한입 할게.
한 아이템들이 있어.
이제 유키는 풀템이니까 쇼이치랑 나랑 먹으면 되겠다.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레버테인이 시작이자 끝인데요. 풀템 먼저 맞춰줬잖아. 이제 유키는 자기 크레딧으로만 돈 쓰는 거임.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아니 근데 진짜 맞아. <laughs> 야박해 보일지 몰라도 진짜 맞음. 이렇게 해야 돼.
이게 맞아. 아니 오히려 자기 크레딧 이거 안 뺏은 게 어디여. 어?
어, 특별한 재료잖아.
저거 원래 압수해야 돼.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
나 지금 되게 착한 거야. 템은 만들고 싶은데. 흡혈로 버티고
할지도 몰라.
침묵 걸고.
이 색으로 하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너 괜찮아?
곧 알바가 나타날 예정이야.
아, 유키 그래도 할 줄 아네. 그치? 유키 현상금 먹으면 안 되지. 어. 릴은 유키 해라. 진짜 많이 준다. 이거 진짜 착한
적절한 휴식은
내가 만들었다니.
파티야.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유키한테. 릴도 원래 이 스증 스증 딜러가 써야 되는데 유키 가츠팀이 어? 팀에서 제일 앞서간다? 너무 착해 그냥 팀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같이 할 길
조금만 쉴래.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먹었는데 지금 다 유키가 먹고 있긴 함. 키읔키읔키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아니 근데 억까가 아니고 아, <laughs> 아 이치야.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어. Good.
이걸 내가 만들었다니.
이게 맞아. 스쿼드가 원래 이래. 깨달아 버렸어. 유키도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는 거지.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미스릴이. 이 쇼 주자. 쇼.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쇼해. 아유 유키 풀템이. 아니 잠깐만. 왜 이렇게 굶주렸어 이 쇼이치?
나의 다른 재능을 알게 된 것 같아.
어? 아니 진짜 필요한 템이 필요한 친구가 따로 있었네? 아니 쇼이치는 이거 템 나와야 확확 세지는데. 아니 이런 쇼이치 데리고 이거 막공고 싸움 어떻게 함? <laughs> 이거 비상인데 진짜로?
바꿔볼까?
얘 돈 어디다 썼냐? 아니 우리 그래도 나름 많이 잡았는데 쇼이치 왜 이렇게 템을 못 올렸지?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색을 바꿔볼까? 가만히 있어줘. 대체 만세! 색을 바꿔볼까? 가자라! 그림 그려볼까? 대체 만세! 색을 바꿔볼까? 색을 바꿔볼까? 대체 색을 바꿔볼까? 대체 색을 바꿔볼까?
아 이 쇼이치가 너무 약해. 이거 이길만 했는데 방금 싸움.
적절한 휴식은 성과
넘어지면
그냥 템이 구려서 약해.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다칠 것 같아.
임시 안전지대가 종료됐습니다. 곧 보안.
보는 거야. 색을 바꿔볼까? 색을 바꿔볼까? 이 색으로 하자.
아니 아야 이 녀석 어디서 뭐하지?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시간 끌기 좋죠. 와, 안된다. 예, 내가 끌린 것도 잘못했는데 이 그냥 뚫을 수가 없다. 이 이템 쇼이치로 이걸 뚫을 수가 없어. 사실 뚫으면 그게 사기긴 해. 안 뚫리는 게 맞죠? 네. 전설 하나 있는 쇼이치인데. 아, 쇼이치를 좀 더 케어해줬어야 됐나? 아, 왜 이렇게 못 주워 먹었지? 우리 되게 좋았는데 이번 판? 왜 템이 이러지? <laughs> 아니 너무 굶주렸어 쇼이치가. 딜이 안 나와. 아니 너무 무소유 쇼이치 뭔데? 아니 쇼이치면은 좀 템 욕심도 있어야지. 왜 템을 안 만들어?